와, 여러분들 이게 떴네요.
네. 어떤 거요?
예.
오!
캡베컴 금카.
어디서 뜬 거야?
이번 버닝에서.
버닝이야 이게?
버닝에서 뜨셨다고. 이런 날도 오는구나.
오.
다른 거는 뭐 이렇게 뜨신 것 같은데. 와, 진짜 떴네.
와, 맨시티 하고 계셨네.
오늘 추석 버닝으로 먹은 건데 이런 날이 오는구나. 이게 이분 진짜 떴어.
와. 와, 저 저렇게 뜨지? <laughs> 나도 이런 거 한 번만 좀 주지 좀.
베컴. 근데 아쉬운 게 캡베컴도 그거잖아.
어떤 거요?
미패. 그쵸.
아, Face on.
근데 이거 페이, 이거, 이거 미패는 되게 멋있는데 face on이 별로야.
Face on. 아니, 그래도 뭐 이거 이거 뜨는 게 어디에 뭐 이분은 이미 다 알박했네.
아, 금.
은. 와, 은이 금.
아, 은카도 되게 좋긴.
와, 근데 저런 스탯이 높구나.
와. 수비 스탯이 차이가 많이 나네.
그러네. 방탄은? 방탄이 방탄 높지 않나? 저게 수비가 높긴 하네 확실히.
그러네. 근데 캡베컴도 좀 멋있긴 하죠, 여러분들. 솔직히 추석 버닝으로 이거 먹으면은 이분은 진짜 역대급이긴 해.
아유, 어우, 끝나는 거죠 그냥. <laughs> 이거 하나인데 일조야.